지난 20일 터키에서는 너무 안타까운 일이 있었는데요. 한인 선교사가 강도의 피습을 받아 순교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네, 현지에서는 단순 강도 사건으로 조사 중이라고 하는데 석연치 않은 부분도 있어 보입니다. 자세한 소식 터키 김마태 선교사 전화 연결해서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교사님, 너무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는데요.
이틀 전 20일 인터콥 소속 한 선교사가 터키 강도에 의해서 그 가슴에 두 번의 칼을 맞고 등에 한 번의 칼을 맞고 숨졌어요. 급히 구급차로 병원에 이동했지만 결국 병원에 숨을 거두게 됐죠. 물론 강도는 그 핸드폰을 뺏으려고 했다고 했는데 이게 가슴에 두 번이나 등에 한 번에 깊게 칼을 박는 걸 보면 오늘 의도적인 이슬람 행동이 아니냐 이렇게 현지에서는 판단하고 있고 계속 수사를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개신교 묘지에 장례식을 치르려고 했는데 한국에서 오신 가족들이 시신을 한국에 가져가야 될지 말지를 놓고 논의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네, 이 많은 분들의 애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터키에서는 최근 선교사들의 입국이 거절되거나 추방되는 사례들이 일어나면서 이번 일이 예사롭지 않게 여겨지는 분들도 있는데 어떻습니까?
지금 그 일부 이와 같은 그 한 개인에 대한 하나의 습격 같은 경우는 국가적인 행사는 아니죠. 이거는 뭐 극이슬람일 수 있고 아니면은 실제로 어떤 강도가 일어난 일일 수도 있지요. 그러나 최근에 이제 터키 정부가 그 터키에서 오랫동안 선교 활동했던 선교사들을 입국 거절하거나 일부는 그 터키의 종교 문화에 위배된 행동을 했다거나 아니면은 그 관광 비자로 와서 노동을 했다는 이유로 추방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두 가지로 봐야 되는데, 하나는 이제 오래된 선교사들이 이슬람, 극이슬람의 공격의 대상이 될 수 있으니까 이들을 또 보호하려고 하는 차원도 있을 거고, 또 한편으로는 이들이 더 이상 그 오랫동안 이곳에 선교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하나의 방법도 있을 수 있죠.
네, 터키에서 사역하는 선교사님들의 안전이 무엇보다 염려되는데요. 모종의 조치들도 필요해 보입니다. 좀 어떻습니까?
그 대부분 터키 사람들은 터키 내의 기독교인들이나 이곳에서 선교 활동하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좋아합니다. 그러나 일부 극이슬람파들이나 또는 터키 종교 민족주의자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터키 내의 교회 활동이나 선교 활동을 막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극이슬람이나 민족주의자들이 좀 있다 보니까 이 사람들을 좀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터키 내에 아무래도 이슬람 국가 안에 극이슬람파들도 있고 다양한 그런 그 위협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선교사들의 안전과 또 입국 거절 내지 추방되는 사례가 다시 있지 않도록 교회들이 좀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직 조사 중이라고 하니까요. 사건에 대한 철저한 조사가 먼저 있어야겠고요. 또 많은 분들이 애도하는 만큼 장례 절차도 순조롭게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또 그리고 무엇보다도 선교사님들의 안전을 위해서도 기도해야겠습니다.
네, 터키의 김마태 선교사와 얘기 나눠봤습니다.